오늘 설교 제목은 소속의 표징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들에는 항상 어떤 표지나 상징이 따릅니다. 결혼 반지는 누군가가 결혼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권은 우리가 어떤 나라의 시민인지를 나타냅니다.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와 그의 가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징을 주셨습니다. 그 표징이 바로 할례입니다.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실 때 그 언약을 나타내는 표징을 함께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표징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그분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부르시는 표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그의 자손이 매우 많아질 것이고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이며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의 자손들에게 그 언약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들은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제는 먼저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먼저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택하시고 먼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면 마땅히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가족이 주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육체적인 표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이는 단순한 전통이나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거룩한 표징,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었다는 사실을 외적으로 드러내는 표시였습니다. 마치 결혼 반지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결혼 언약의 상징이듯 할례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언약을 나타내는 거룩한 표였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할례를 언약의 표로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표징, 곧 세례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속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례는 우리의 죄가 씻겨졌고 우리가 그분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었음을 기억하게 합니다. 할례가 정결함과 소속을 의미했다면 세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그분 안에서의 새로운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표징을 자녀들에게도 주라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태어난 지 열흘밖에 안 된 아기에게도 할례를 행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진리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단지 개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가정 전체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자신에게 속한 자로 자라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언약의 표징은 모든 세대에 주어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특별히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은 이 표징을 아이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점에 먼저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속하게 되는 일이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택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구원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택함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심으로 시작됩니다. 마치 아기가 자신의 의지로 태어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것도 하나님께서 먼저 역사하지 않으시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처럼 갓난 아기에게 주어진 표징은 구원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전통을 따르는 장로교회에서는 믿는 부모의 자녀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우리는 세례가 자동적으로 구원을 보장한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언약 안에 포함시키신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자 믿음 안에서 자라야 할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일하실 것을 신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언약의 표징에 대해 엄중한 경고도 주셨습니다. 어떤 이가 이 표징을 거부하거나 어떤 가정이 아들에게 할례를 시행하지 않는다면 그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표징을 거부한다는 것을 곧 언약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은혜의 선물이지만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표징들 곧 세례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소홀히 다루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곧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부르심을 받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세례는 신자에게 단 한 번 베풀어지는 것이지만 결코 단순한 일회성 사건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세례는 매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언약의 표징은 언제나 더 깊은 실제를 가리키다는 것입니다. 할례는 단순히 육체의 표시가 아니라 정결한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성경은 반복해서 마음의 할례 곧 참된 내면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변화는 오직 하나님만이 이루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진정하고 완전한 언약의 중보자이십니다. 그분은 죄 없이 사셨고 십자가에서 끊어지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골로새서 2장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될 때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행하시는 마음의 할례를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세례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옛 자아가 죽고 우리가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여러분이 세례를 받으셨다면 그 의미를 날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분을 위해 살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두려움이나 조건 없는 사랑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 안에서 쉬십시오. 그분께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을 표징으로 소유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붙드시며 여러분을 부르신 그 구주 예수님은 여러분을 마지막 날까지 동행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